주식의 신세계, 주식으로 경험하는 유토피아, 주토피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진행의 한수정입니다. 보통 금요일장이면 시장도 좀 힘이 없기 마련인데 오늘은 그래도 양시장이 1%대 상승이 나왔습니다. 한동안 한쪽으로만 쏠렸던 수급이 이제는 다양한 섹터, 다양한 테마로 확산이 되면서 오늘 여러분들이 많이 좀 기대를 하고 계시는 반도체나 건설 그리고 가스 관련주들도 많이 올랐는데요. 시장의 이런 수급 쏠림 현상 그리고 완화되는 현상을 정확하게 예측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주토피아의 홍주원 전문가님인데요. 저희와 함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안내 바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나가고 있는 이 QR코드 스마트폰 카메라 켜시고요. 바로 화면에 갖다 대시기만 하면 노란톡 입장 링크가 뜹니다. 링크 터치하셔서 노란톡으로 지금 바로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시고 여기에 계신 분들은 이번 4월 한 달 정말 많은 수익률을 누리고 또 기뻐하셨습니다. 한 달이 됐는데요. 아직까지 주토피아 시청하시면서 노란톡방 들어오지 않으셨다면 QR코드 스캔하셔도 되고요. 문자번호 샵 3989로 주토피아 이렇게 네 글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안내 문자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시장에서 쏙쏙 뽑아 먹을 만한 맛있는 테마와 이슈 그리고 종목들 저희가 엄선해서 소개를 해드리고요. 저희가 지금 생방송뿐만 아니라 노란톡방에 들어와 계시면 라이브 방송도 함께 해주신다고 합니다. 저희가 주식의 유토피아로 안내 도와드릴 테니까요. 노란톡방 들어와 주시고요. 저희는 잠시 후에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토피아 그러면 오늘 시장 점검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양시장 모두 기관들의 매수세가 들어왔는데요. 먼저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까지 수급이 들어와 주면서 그리고 삼성전자가 견인하는 오늘 하루였습니다. 1.03% 상승해줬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더 크게 상승했죠. 외국인은 매도에 나섰지만 기관들의 수급이 들어오면서 1.40% 상승세 보여줬습니다. 다음 주 시장에도 이 좋은 흐름 이어갈 수 있을지 잠시 후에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슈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요일 주토피아에서는 이번 한 주 동안 있었던 주목을 끌었던 이슈들을 정리를 해보고 다음 주에는 또 어떤 테마들이 이어질 것인지 예측해보는 시간이죠. 먼저 이번 주에는 가스, 식품, UAM 관련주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 러시아의 가스 공급 중단 이슈로 가스주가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사태 장기화로 인해서 식품주가 급등 양상 보였고요. 또 인수위의 UAM 상용화 발표에 따라서 UAM 관련주가 상승의 움직임 보여줬습니다. 이런 테마 이번 주에만 움직일 테마가 아니죠. 주토피아에서 다음 주는 또 어떻게 흐름이 이어질 것인지 이야기 나눠봐야겠죠. 채널 고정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주에는 어떤 이슈가 우리 시장 주도하게 될까요? 다음 주 시장 모멘텀, 본격적인 reopening입니다. 이제 마스크 의무 착용이 실내에서는 해제, 실외에서는 해제가 됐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reopening 테마 움직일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요. 화장품 다음으로 움직일 만한 reopening 테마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저희와 함께 짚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모든 이야기 함께 나눠주실 우리 홍주원 전문가 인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증권사 출신 애널리스트로서 금투사 PB 경력 그리고 1조 원대 활동 경력이 있으시고요. 실전 투자대회 우승 3회 연속이라는 독보적인 경력을 자랑하고 계십니다. 누적 수강생도 100만 명을 돌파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주토피아의 가장 큰 장점, 뭐니 뭐니 해도 꾸준하고 거침없는 수익률이죠. 여러분 혹시 오늘 화장품주 움직였는데 화장품 관련주로 해서 수익을 좀 보셨나요? 저희가 reopening에 대해서 이번 한 달 동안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눠봤고 관련주들도 소개를 많이 해드렸습니다. 저희 방송 함께 하시면서 노란톡방 들어오신 분들은요. 저희가 연우 종목 공략할 때 또 그 뒤에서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소개해주신 한국 화장품 종목이 지금 55%나 수익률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 종목 한 달 만에 55%나 가져갈 수 있는 종목 여러분들의 종목이 되실 수도 있었을 텐데요. 아직도 함께하지 않으셨다면 QR코드 찍고 바로 노란톡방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4월 한 달이 정말 힘들었었는데 이런 종목 있으면 얼마나 든든할까요? 지금 노란톡방에서 이런 종목들의 수익률들을 보내주고 계십니다. 한국 화장품이 뭐 43%, 37%, 41%, 30% 수익 내줬고 토니모리 종목도 소개를 해주셨죠. 106%나 수익률 챙겨간 것들 정말 많은 분들이 인증을 보내주고 계셔서 저희가 이렇게 캡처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아쉬워하지 마시고 후발주들도 남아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집중 오늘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공략법들과 또 종목명들이 계속해서 시크릿 종목과 히든 종목으로 나눠서 나가고 있습니다. 시크릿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방송에서 힌트를 제공을 해드리고요. 노란톡방에 들어오시면 공략법 제공을 해드리는데요. 4월에 한 달간 방송에서 시크릿 종목 이 수익률만 해도 총 139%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4월 한 달 동안 쉽지 않은 시장이었는데도 불구하고 100% 넘는 수익률을 자랑하고 있다라는 점 여러분 주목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시크릿 종목으로 소개가 되긴 했지만 이 안에서 추가적인 공략법이 제시되면서 히든 종목으로 분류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히든 종목은 좀 더 장기간 동안 수익률 극대화를 할 수 있는 종목인데요. 역시나 이렇게 휴림로봇 228%, 한신기계, 일성건설처럼 조금 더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으면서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은 오로지 노란톡방으로 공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은 얼른 들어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수익률 현황까지 살펴봤는데 저희가 여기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오늘 드디어 20강이 완성이 됐습니다. 주식 기초자료 일목균형표의 개념과 활용이라는 주제로 마지막 강의가 나가게 됩니다. 1강부터 20강까지 저희가 4월 한 달 동안 매번 이렇게 방송에 제공을 해드렸고요. 함께 다 모아보신다면 주식 기초 지침서로 활용해 보실 수도 있으니까요. 마지막 자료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놓치지 마시고 노란톡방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역시나 QR코드 스캔하시면 바로 노란톡으로 입장 가능하고요. 이 자료도 오늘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받아보실 수 있는 혜택들까지 정리를 해드렸는데요. 금요일 한 주 동안을 좀 정리를 해보고 다음 한 주 예측을 해보는 시간 너무나도 기대가 됩니다. 그럼 주토피아로 함께 떠나볼까요? 네, 주식의 신세계 주식으로 경험하는 유토피아, 주토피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늘은 그래도 시장이 좀 잘 움직여줘서 여러분들도 기운이 나실 것 같은데요. 전문가님 인사부터 드려볼게요. 홍주원 전문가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분들에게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네, 매주 금요일 또 이렇게 밤을 주토피아와 함께 해주신 우리 시청자분들께 대단한 감사한 말씀 먼저 드리도록 하고요.
<laughs> 네.
네, 오늘 시장, 양시장 모두 조금 빨간불을 켜줬는데요. 코스피 시장이 오늘은 먼저 조금 올라가다가 후반부부터 코스닥 시장이 코스피 시장의 지수를 따라잡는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네.
제가 이제 코스피 시장이 먼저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너무 아쉬워하지 말라고 이야기 드렸죠. 코스피 시장이 올라가면은 코스닥 시장은 따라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네, 오늘 좀 많이 따라 올라갔고요.
네.
어제 조금 편차가 있었는데 오늘은 그 편차를 좀 다시 줄여나가는 모습을 보였고 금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오늘은 양시장 모두 좀 빨간불을 켜줬습니다. 자, 우리가 다음 주부터 뭘 챙겨야 될까요? 요번 주에 챙겨야 될 이슈와 다음 주에 챙겨야 될 이슈 이렇게 좀 잠시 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뭐 정말 많은 분들이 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코스닥 공략하신 분들은 코스닥대로, 또 코스피 공략하신 분들은 코스피대로 안정적인 마음 반, 또 기대 반, 걱정 반이실 것 같습니다. 저희가 시장에 대해서 자세하게 또 분석을 해드릴 텐데요. 장중에도 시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화면 하단에 나가고 있는 QR코드, 스마트폰 카메라 갖다 대시면요. 바로 노란톡으로 입장 가능한 링크가 뜹니다. 그거 터치하셔서 지금 바로 입장하시면요. 여러분 오늘 장은 마무리가 됐지만 주말 동안에 또 어떤 이슈들이 있을지 월요일부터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될지 막막하시잖아요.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미리미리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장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보죠. 요즘에 좀 외인들이 부진하긴 했었는데 그래도 기관이 이렇게 들어와 줄 때가 있거든요. 오늘도 기관이 시장을 좀 주도했던 것 같습니다. 수급은 좀 어떻게 보셨나요?
뭐 기관 수급 좋았죠. 코스피 시장에서는 좋았는데 다만 그 기관 수급이 다 어디로 갔냐? 그 삼성전자한테 좀 갔다.
맞아요. 오늘 삼성전자한테 다 갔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좀 이런 부분 아쉽죠. 예, 그러니까 야, 이게 시청자분들 사실 이제 삼성전자를요. 제가 이제 조금 저기 기관의 행태를 예, 제가 조금 이렇게 이야기를 좀 드리자면은 3월 내내 삼성 인버스를 기관이 샀습니다.
네. 네네네. 네.
삼성 인버스를.
네.
자, 인버스라는 건 시청자분들 뭐죠? 하락이 나왔을 때, 맞아요.
하락에, 네.
하락이 나왔을 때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그쵸, 그쵸.
자, 그런데 기관이 3월 내내 인버스를 사더니 4월부터 공매도를 치기 시작합니다.
아.
네. 그리고 이제 쭉 빠졌죠.
네.
네. 그리고 이제 저가 매수를 다시 하는 모습을 보였죠.
아, 정말 좀 너무 그렇다.
네.
그쵸.
그렇죠, 그렇죠. 예, 좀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조금 참 이게 좀 안타깝습니다.
네네.
그죠? 그래서 이 부분도 우리가 좀 챙겨봐야 될 부분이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야기를 드린 거고요. 그 이야기는 뭐냐? 지금 단순 저가 매수로 들어온 건지 아니면은 장기 보유 포지션으로 이제 현재 삼성전자의 전망을 연말까지 좋게 보는 관점에서 저가 매수가 들어온 건지 아니면 단기 차익 실현을 위해서 들어온 건지 이게 우리가 조금 체크해봐야 될 문제라는 거죠.
네. <laughs> 네.
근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 오늘 외국인도 많이 사줬어요. 한 1,000억 가까이 외국인 수급이 좀 들어와 줬는데 뭐 집 나갔던 외국인이 돌아온 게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십니다.
네.
그러니까 설레발들을 치지 마시고요. 우선은 이제 그 <laughs> 외국인이 지금까지 판 거 치면요, 1,000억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네.
그냥 이제 뭐 거의 갭 차이가 너무 많이 나기, 판매액보다도 지금 수급액이 너무나도 이제 뒤떨어지기 때문에 이거는 크게 의미를 두실 필요가 없고 언제든지 다시 또 이제 뒤통수를 때릴 수가 있다.
네.
이렇게 좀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계속 상승세가 나온다라고 보시는 입장은 아닌 건 건가요?
우선은 일단은 오늘 같은 경우는 6거래일 만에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이 반등세를 계속 꾸준하게 유지를 해갈 가능성은 있어요.
네.
적어도 한 2, 3거래일 정도.
오, 네네.
다만 이게 이제 무슨 뭐 강보합권에서 좀 맴돌지 않을까, 예, 좀 싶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좀 <laughs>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글로벌 경기 둔화 시점이 내년부터 제가 누누이 이야기 드리지만, 예, 주토피아 통해서 많이 말씀드렸죠.
네네, 말씀해 주셨죠?
이 글로벌 경기 둔화, 뭐 글로벌 경기 둔화라고 한다면 우리나라도 피해가진 못합니다. 사실상 이제 금리 인상 시기에 가장 또 타격을 받을 수 있는 국가가 또 우리나라이기도 하고 환율이 지금 거의 1,300원 가까이 지금 치솟고 있는데 여기에 굉장한 타격이 있는 국가가 또 우리나라이기도 합니다.
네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럼 경기 둔화가 내년부터 시작이 됐을 때 우리나라의 좀 타격은 더 심해질 수 있는 거고, 물론 글로벌적인 경기 둔화가 있겠지만 그럼 경기 둔화 시즌에는 어떤 산업군들이 조금 타격을 받냐? 반도체 산업군들이 좀 많이 타격을 받아요.
네, 네.
자, 그런데 반도체 같은 경우는 경기 둔화 이게 이제 좀 달라지는데 우리가 해석을 해야 돼요. 시청자분들 무슨 이야기냐? 경기 둔화 시즌에는 원래 반도체주 이런 기술주들이 좀 둔화를 함께 보입니다. 다만 지금 산업 자체가 반도체를 너무, 너무 많이 필요로 하는 산업의 시대예요. 시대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 둔화 때 이런 좀 산업적인 부분들이 이 경기 둔화에 위축이 될 만한 이 반도체의 어떠한 그런 수급적인 부분을 산업이 좀 해소를 해줄 수 있는지 우리가 좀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해보면서 삼성전자를 좀 분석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그러니까 경기가 하락할 것을 대비하지만 그래도 산업이 발달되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여기에서 좀 잘 견뎌줄지 아니면 상승 이끌어줄지 보자는 말씀이신가요?
네. 그렇죠. 이제 경기 둔화가 되면은 이제 조금 정리를 해드릴게요.
네.
경기 둔화가 되면은 이제 보통은 반도체주들이 반도체 산업군들 그리고 기술주들 이런 것들이 같이 둔화를 보입니다.
네.
그래서 안정세를 조금 잃어가거든요.
네.
그런데 이거는 과거의 이야기예요. 한 10년 전의 이야기예요. 자, 그런데 지금은 10년이 흘렀어요.
네.
지금 뭐가 있어요? 뭐 자율주행도 있고 AI도 있고 뭐 시스템 반도체, 비메모리 반도체부터 시작해서 너무나도 모든 산업군에 이 반도체 수요가 너무 넘쳐나고 있어요.
그쵸. 네.
예, 그 공급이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경기 둔화가 되더라도 이 반도체적인 부분의 안정세를 흔들지 않을 부분이 있는가? 만약에 그렇다고 한다면은 삼성전자는 견조할 것이고, 근데 이 반도체 산업이 이 반도체 지금 경기 둔화를 받쳐주지 못한다고 한다면 삼성전자는 연말까지 상승을 다시 이어가기가 힘들 수 있지 않을까. 이 두 가지로 우리가 좀 볼 수가 있는데, 그러면 이제 우리가 경기 둔화 시즌에 이 반도체를 주로 사용하는 업종들 있죠.
네.
뭐 자율주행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뭐 이런 뭐 휴대폰이라든가 메모리가 필요한 뭐 인공지능이라든가 뭐 다양한 산업군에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되는 산업군들, 반도체가 이런 군들에서 경기 둔화 시즌에 매출 타격이 있는지를 먼저 좀 조사해 보면은 우리가 선순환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파악을 해서 삼성전자의 이런 악재가 지속이 될 건지, 불안정, 불확실성한 리스크가 지속이 될 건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체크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그 산업군들을 보자는 말씀이시네요, 결국에는.
그렇죠. 그렇죠.
네네, 알겠습니다.
네.
삼성전자에 대해서 전망을 좀 간략하게 짚어봤습니다. 아주 뭐 상승이 이어 나타날지 아니면은 다시 좀 조정을 받을지 누구도 예측할 수 없기는 하지만 분명히 반도체는 이런 산업에 따라서 움직일 것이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을 보면 삼성전자도 눈에 보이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런 전략들도 어디서 받아보시겠습니까? 지금 정말 정확하게 시황에 대해서 짚어주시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이 국민 대장주 삼성전자에 대해서도 전략을 짚어주셨는데요. 화면 하단에 나가고 있는 QR코드 스캔하시면 노란톡으로 입장 가능하고요. 여기서 추가적인 질문이나 궁금증들 나눠보실 수가 있습니다. 들어오셔서 자유롭게 말씀을 하시면 되고요. 또 저희가 친절하게 답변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더 궁금한 점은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